안녕하세요. JPDC 뉴스 아나운서 김효미입니다. 자, 오늘도 제주개발공사의 따끈따끈한 다양한 소식들 지금 바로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 제주의 우수 인재 양성을 위해 설립된 제주개발공사의 제주삼다수재단이 지난 2월 2021년도 장학생을 모집했습니다. 재단법인 제주삼다수재단은 2021년도 제주삼다수 장학생으로 대학생 60명, 고교생 60명, 중학생 45명 등 총 165명을 모집했는데요. 신청은 온라인으로 진행되었고요. 제주특별자치도 내에 1년 이상 주소지가 등록되어서 사실상 거주하고 있는 제주도민 또는 제주도민의 자녀일 경우 신청이 가능했습니다. 장학금은 중학생의 경우 65만 원, 고등학생 100만 원, 대학생은 등록금 범위 내에서 연간 최대 550만 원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도민의 대표 공기업인 제주개발공사와 제주삼다수재단은 제주의 인재들이 대한민국과 세계를 이끌어갈 리더가 될 수 있도록 마중물 역할에 최선을 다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자, 이번 삼다수 장학생에 선정되신 모든 분들 축하드립니다. 자, 이번 장학금 신청을 놓치신 분들은요, 이 제주개발공사 홈페이지에서 자세한 사항이 확인 가능하니까요. 홈페이지 자주자주 확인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제주개발공사가 도내 주거 취약계층에 대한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서 기존 주택 200호를 매입한다고 밝혔습니다. 매입 물량은 200호이고요. 서류 심사 및 현지 실태 조사 후에 일정 기준 이상의 주택에 한해서 매입심의위원회가 열리게 되고요. 적합하다고 판단이 될 경우에 매입 대상 주택으로 선정되게 됩니다. 매입한 주택은 기초생활수급자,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저소득 청년 등 주거 취약계층에게 공급됩니다. 임대보증금과 월 임대료는 시중의 30% 수준으로 최초 임대기간은 2년이고요. 자격 유지 시에는 최장 20년 동안 거주할 수 있습니다. 제주개발공사는 지난 2006년부터 저소득층의 보편적인 주거복지 향상을 위해서 정부의 주택도시기금을 지원받아 기존 주택들을 매입한 후에 취약계층, 청년계층, 신혼부부 계층을 대상으로 저렴하게 공급하고 있는데요. 지난해까지 총 875세대의 매입 임대주택을 운영하고 있다고 합니다. 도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노력하는 제주개발공사, 모든 도민들이 집 걱정 없는 그날까지 제주개발공사의 노력은 계속됩니다.
자, 오늘의 JPDC 뉴스는 어떠셨나요? 오늘은 도민 여러분을 위한 제주개발공사의 다양한 복지사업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JPDC 채널을 구독하시면 이렇게 매주 알찬 소식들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좋아요와 구독 꾹꾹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